전북대 총장 선거 참여 비율을 놓고 첨예하게 맞서온 교수회와 학생, 직원들이 어렵사리 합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총장 선거 입지자들이 선거 운동 기간이 촉박하다며 선거일 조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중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얼마 전 전북대 학생과 조교 직원 등 비교원 공동대책위원회는 총장 선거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교수회가 일방적으로 비교원 참여 비율을 십칠 점 팔삼 퍼센트로 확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최근 비교원 대책위가 이 차 투표부터 백팔십삼 표를 보장받는 선에서 교수회와 합의해 선거 무산 위기는 넘겼습니다.
의미보다는 어쨌든 간에 이제 저희는 선거는 안 치를 수 없고 같이 가는 쪽에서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는 총장 선거 입지자 여섯 명이 다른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다음 달 십일일로 확정된 선거일까지 이십여 일밖에 남지 않아 선거운동을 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불합리하다.
규정상 빨라도 다음 달 말에나 선거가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규정대로 한다면 그 예비후보 등록이 삼십 일 기간입니다. 본 등록이 십오 일간입니다. 사십오 일간의 합법적인 선거 기간을 줘야 됩니다.
다섯 달째 구성원 갈등으로 선거 일정에 차질을 빚다 보니 결국 현직 총장에게 유리하게 치러질 거라는 의혹도 나옵니다.
이남호 총장이 총치원장을 자신의 의도대로 장악하고 현직 총장의 모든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려는 시도가 아닌가 하며 어떤 식으로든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한다는 데 뜻을 함께한다.
한 해 예산의 절반인 천이백억 원을 세금으로 충당하는 국립전북대. 하지만 지역민의 시선은 외면한 채 총장 선거를 그들만의 밥그릇 싸움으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KBS News 오중호입니다.